샬롬 하베림, 할렐루야. 네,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예, 안녕 친구들, 뭐 이런 뜻이죠. 아, 좋은 친구 한 명 있으십니까? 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진정한 친구 한 명 얻으면 인생을 성공했다, 그런 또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생에 있어서 어, 그 친구, 그 진실한 친구를 하나, 그런 사람 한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얼마나 또한 어려운 일인지 우리는 음, 삶을 살아가다 보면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있어 어, 둘도 없는 친구, 영원히 변절하지 않는 친구, 그 정말 최고 최상의 친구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친구를 에, 만나기 원하십니까? 바로 그 친구가 아, 있습니다. 그 친구에 대한 노래인데요. 아주 짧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얼마나 친구가 필요했으면, 얼마나 친구가 중요해하면 이런 노래를 할까요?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우리는 그런 친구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 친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을 소개합니다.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샬롬, 샬롬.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샬롬, 샬롬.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샬롬, 샬롬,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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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샬롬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샬롬 샬롬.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친구, 어떤 친구요? 샬롬, 평강을 주는 친구예요. 평안을 주는 친구예요. 이 평안이 강같이 흘러가는, 또 평안이 강같이 흘러가게 하시는 그런 친구요. 그 친구의 이름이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그 예수님의 이름에 평강이, 그 주님의 이름에 평강의 주인이신, 샬롬의 주인이시고 그 이름에 평강이 있는 예슈아, 요드, 쉰, 바우, 아인, 예슈아. 그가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다. 그의 이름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 그 예슈아, 예슈아의 이름에 평강이 있습니다. 그 예슈아의 이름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예수님이 아도나이, 나의 주님이 되셔서 나에게 평강의 주로 오십니다. 그것이 바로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입니다. 샬롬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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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베림 샬롬 하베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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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베림 샬롬 하베림 베셴 예슈아 하셴 아도나이 샬롬 샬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